안녕하세요. 원주청년관 관장 임현호 목사입니다. 원주청년관 유튜브 방송실에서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선교 사역을 하는 한상정 선교사님이십니다. 한상정 선교사님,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르헨티나에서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한상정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 선교사님이 아르헨티나 선교사로 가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는지요? 그리고 아르헨티나 선교 사역이 얼마나 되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는 아르헨티나에 처음에 선교사로 간 건 아닙니다. 아르헨티나의 한인 목회자로 갔고요.
네.
그리고 한 3년, 약 3년 정도 지난 이후에 제가 제 위치를 두고 고민을 좀 했죠. 그러다가 한인 사역이 아닌 선교 사역을 하자, 이런 결정을 기도하는 가운데 제가 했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선교 사역만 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간 지는 약 20년, 만 20년이 됐고요. 그동안 또 뒤안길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한상정 선교사님은 제 동기 목사입니다. 2년 전 청년들과 남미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용기를 준 친구입니다. 남미 각 지역마다 선교사님들을 연결해 주셔서 큰 어려움 없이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아마 한 선교사님이 없었다면 남미 선교 여행이 가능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선교사님께서 사역하는 선교 현장을 동영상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El Señor no rechaza, no puede quedarse ese en nuestro corazón. La fe, Dios me dio la fe. Pero la memoria está en mi corazón. Esa ofrenda para mí, nada. Pero él subió al trono del rey. Él tenía mucho poder, pero tenía el corazón. Ustedes pueden evangelizar, pero primera vez, por favor, usted tiene que saber, no pueden tratar de todo tipo de tema. Quizá por escuchar el mensaje. No. Muy difícil convertirse.
Estudio teológico hace mucho. 1983, siempre en seminario.
Yo hay
Su propósito. Pregunto, yo tengo una meta o propósito espiritual en mi vida.
마지막 사진은 한 선교사님이 우리 청년들에게 빵과 커피를 접대한 사진인데 지금도 그 빵 맛은 제가 먹어본 빵 가운데 단연 최고가 아닐까 할 정도로 잊을 수 없는 맛이었습니다. 혹 다음에 기회가 되어 방문하게 되면 저를 데려가 줄 수 있는지요?
네, 아르헨티나는 1810년대에 독립을 해서 그 이후에 많은 유럽인들이 아르헨티나로 건너왔습니다. 그래서 아르헨티나는 농업과 낙농업이 상당히 발달한 그런 나라예요. 사실 아르헨티나의 그 밀의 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빵이 주식이죠. 근데 이상하게 지방으로 갈수록 빵이 더 맛있어요.
<laughs> 네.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오셨을 때 부에노스아이레스가 이제 그 커피집들이 되게 많은데 집들마다 빵 맛이 조금씩은 달라요.
네.
근데 어떤 집은 좀 맛이 있고 또 우리 입맛에 맞고 또 어떤 집은 아닌데 아마 방문하셨던 하바나라는 그 커피집이 아마 그 빵 맛이 입에 맞았나 봅니다.
네. <laughs> 아니, 저는 선교사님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좋은 재료가 결국은 빵 맛을 결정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laughs>
한 선교사님 지난 5월에 입국하려고 했다가 코로나 무증상으로 밝혀져 입국 시기가 늦어지고 지난 7월에 입국하여 자가격리 과정을 겪었는데 아르헨티나를 비롯한 남미의 코로나 상황은 어떤지요?
1년 전에는 아주 심각했어요. 지금 브라질은 말할 것도 없고 아르헨티나도 하루에 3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그리고 치명률도 하루에 200명, 300명, 어떤 때는 500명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확진자가 10,000명 초반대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사망자는 약 200명 전후의 사망자가 나오고 있어요. 여전히 높죠.
근데 아르헨티나 사람들의 문화 특성상 코로나가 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들의 인사법이 접촉을 해야 그 접촉을 한 인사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허그를 한다든지 또는 un beso를 한다든지 하는, 물론 정부가 이를 말리고 있지만 그 말린다고 안 되죠. 그 문화기 때문에.
예.
또 마테를 마실 때 그 빨대를 공유해요.
음,
요즘은 정부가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지방에 있는 그러한 주민들은 이런 식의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르헨티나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렸다고 봐요.
네. 아마 그 오랜 그 전통적인 문화가 코로나를 더 확산시키는 그런 그 촉매제가 되지 않았나 하는 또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우리 한 선교사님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아르헨티나에서 사역하는 선교 사역을 소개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르헨티나에는 많은 한인 선교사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분들 하는 사역은 목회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또는 신학교, 또는 목회자 세미나, 또는 그 원주민들에게 이제 인디오죠.
네,
인디오들이 선교하는 분들도 계신데, 아르헨티나의 목회자들이 약 8, 9할 정도가 펜테코스탈 계열의 목회자들입니다.
네,
이분들은 신학을 한 적도 없고요. 그냥 성경학교 1년 코스 정도 나오고 목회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을 상대로 해야 될 일들이 많은 거죠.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진 목회자들 실제 목회에 필요한 것들이 뭔가 고민하다가 이분들을 돕는 그러한 몇 가지 테마를 제가 만나게 됐는데, 일단은 성경 구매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지방에 있는 목회자들은 더더욱이 어렵습니다. 아르헨티나에 있는 성경 보급 선교회를 통해서 약 3할 내지 4할 정도의 싼 가격에 성경을 보급을 하고 있고요. 전도지도 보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아르헨티나의 교육 시스템이 좀 낙후돼 있어요.
음,
그래서 교재를 쓰는 교회가 거의 없죠, 어린이들에게.
네,
그래서 어린이 교재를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A 시리즈 3권, B 시리즈 3권을 만들어서 현재 보급하고 있고, 그냥 보급하진 않아요. 반드시 그 교회에 가서 그 교회의 교사들을 약 2시간 정도 훈련을 시키고 이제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성경 공부 시리즈인데 그 청년들이라든가 또는 새신자용으로 성경 공부 시리즈를 보급을 하고 있어요. 우선은 무화과나무 아래 한명덕 목사님 저 무화과나무 아래를 번역해서 그 책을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아르헨티나는 그 제자 양육 그 프로그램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네.
아주 어려워합니다. 목회자들이 신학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분들 잘 설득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런 제자 양육 프로그램을 교회마다 가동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선교사님 그 선교사역 가운데 뭐 여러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지만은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특별히 교육 선교 사역에 많은 집중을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아르헨티나 선교 사역 그 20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20년 사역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이야기거리 또 간증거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은 한 가지만 소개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네, 뭐 이야기할 건 되게 많은데 이제 하나 말씀하라고 하시니까 <laughs> 약 4년 전에 그 지금은 돌아가신 김수복 목사님이 목회자 세미나를 하러 아르헨티나에 오셨어요.
네. 네.
근데 이분이 통역자를 찾는데 못 찾다가 이제 저한테까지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부족한데도 할 수 없으니까 제가 가서 통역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자리에서 포르모사라는 주에서 선교 사역을 하는 김보한 평신도 선교사를 만난 거예요.
네.
근데 이분이 그 당시에 암으로 한쪽 눈을 잃은 상태였고, 그리고 또 포르모사가 되게 열악합니다. 그 열악한 곳에서 이제 치유 사역이라든가 또는 전도 사역을 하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인사만 하고 제가 마음으로만 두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이제 그 창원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 남미의 교회 하나를 짓자 이런 제안을 받고, 그때 그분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분과 이제 연락을 통해서 교회를 짓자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주로 선교사들이 교회를 짓는데 그 교회가 주로 빈민촌에 있어요.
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중산층을 향한 그러한 선교 자체가 조금 좀 미진한 편이었는데, 다행히 그분이 그 선교한 대상들이 교사라든가 공무원들이에요.
네.
그래서 잘 됐다. 그러면 거기에 교회를 지으면 이분들이 모이겠구나 생각을 하고 이제 건축허가 신청을 했던 거죠. 근데 2년 걸렸어요.
네.
근데 어떤 분 얘기는 2년이면 빨리 나온 거라고. 그래서 야, 이 아르헨티나 에서는 2년 정도는 빠른 거다 얘기해줘서 그 위안이 됐고요. <laughs> 이제 코로나라 건축 시작이 좀 지지부진되고 있는데 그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선교사님 이야기를 들어보면 남미의 선교사는 또 남미의 선교는 기다림의 미학이 아닌가 <laughs> 또 그런 생각이 또 들고 우리 선교사님의 20년 사역은 눈물의 사역, 기도의 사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중보기도 요청이나 특별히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마무리로 말씀해 주십시오.
네. 기도 요청은요. 사실 아르헨티나 목회자들이 마음을 잘 안 열어요. 우리가 외국인들한테. 그러다 보니까 좀 깊은 사이로 들어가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사실 지방에 있는 목회자들은 거의 혜택을 못 봐요. 왜냐하면 성경도 없지, 뭐 교육 자료도 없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지방을 갈 수가 없는데 어서 지방의 문이 열려서 이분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고 있고, 그리고 아르헨티나 목회자들 제가 만나는 분들 마음이 활짝 열려서 이런 목회에 상당히 그 좋은 이점이 있는 그러한 내용들인데 공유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영적으로. 교회에 마음대로 들락거릴 수도 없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기간 동안 우리가 개인 영성에 좀 힘쓰면 시간 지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쓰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 다음으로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로마서 1장에서 복음의 빚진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빚진 심정으로 해외에 나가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이 코로나로 해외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귀국하신 선교사님들도 출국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한상정 선교사님을 비롯한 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리며 유튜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